안녕하세요, 고독적입니다. 예, 오늘 대박이에요. 지난번에 뭐 고추랑 수박이랑 토마토랑 이렇게 심은 이제 광면에 밭에 왔어요. 예, 관리를 안 해서 완전히 뭐 잡초랑 같이 이렇게 자랐는데 대박인 게 뭔지 아세요? 또 하천이다 보니까는 비가 와서 한번 잠겨갖고 수박이랑 이렇게 좀 죽었어요. 근데 지난번에 이제 수박을 심었잖아요. 근데 수박을 심었는데 박이 달렸습니다. 왜 박이 달렸냐? 와, 너무 신기합니다. 어떻게 되냐면은 이제 수박이랑 박이랑 접붙여야지 이제 수박이 크게 달리거든요. 근데 형님이 <laughs> 그냥 이게 관리를 안 했어요. 예, 보시다시피, 예, 좀 자연적으로 하는 거 좋아해서. 근데 수박순을 원래 이게 모종을 이렇게 심는다니까, 수박이랑 이제 박이랑 접붙인 이제 그 모종을 심잖아요. 예. 근데 크면서 박순을 이렇게 좀 제거를 해줘야 돼요. 예, 그래야지 수박이 달리고 하는데 <laughs> 형님이 예, 박순을 제거 안 하고 이제 그 뭐냐, 여름 때 비가 많이 왔잖아요. 장마철에 이제 수박순이 죽어버렸어요. 예, 잠겨갖고. 근데 박순이 살아버린 거야. 예, 그래갖고 이게 박이 이렇게 달렸습니다. 박이. 와, 대박입니다. 신기하네요. 어쨌든 예, 이렇게 수박이 썩어서 물에 잠겨갖고 다 죽어버렸어요. 수박순과 함께. 근데 박순이랑 이제 같이 자라더라고요. 예, 순을 제거 안 하니까. 그래서 이제 박이 달렸습니다. 수박 대신 박을 이렇게 달렸기 때문에 좀 키워서 먹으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고추들도 이게 물에 잠겼다 보니까 이렇게 좀 병이 걸렸어요. 이거 보이죠? 예. 박이 또 이렇게 매달려갖고 이렇게 뻗쳐가네요. 그리고 또 여기 방울토마토 노란색. 아이고, 너무 이쁩니다. 이렇게 탱탱하고 좋네요. 한번 먹어봐야겠다. 맛있어요. 그리고 고추들은 지난번에 봤잖아요. 제가 다 땄어요. 형님이랑. 이거는 이제 따고 이제 다시 이제 달린 겁니다. 예, 김장철까지 계속 달린대요. 또 따고 먹고 그리고 이제 또 다시 달린다네요. 빨간 고추. 예, 아주 이쁩니다. 예, 어쨌든 관리를 안 했는데도 불구하고 뭐가 달리니까 신기하네요. 아예 관리 안 했어요. 심어놓고 관리 안 하고. 이거 보세요. 이거 보이시죠? 예, 물에 자빠진 거예요, 고추인데. 예, 얘는 죽었고. 예, 죽어버렸습니다. 수박도 다 썩었다 하더라고요. 물에 잠긴 거는. 몇 개는 이제 갖고 와서 먹긴 먹었는데.
이 박은 좀 기대가 됩니다. 더 키워서 먹으면 될 것 같고. 그리고 이 호박도 있었네. 아, 호박이 이렇게, 뭐지? 예, 썩었네요. 예, 썩어버렸어요. 어쨌든 오늘 신기하네요. 와, 이거 이렇구나. 박이랑 수박이랑 진짜 붙였는데 박이 이렇게 달리고, 저 안에도 더 있다. 잠깐만, 보여요? 여기 박. 우와, 대박. 대박입니다. 예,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